은혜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사백팔십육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어, 다른 것 같아요. 잘못된 것 같아요. 잠시만요. 번호가 잘못된 것 같아요. 어느 민족 누구게나 찬양할게요. 몇 장이죠? 오백팔십육 장이네요. 오백팔십육 장. 오백팔십육 장입니다. 오백팔십육 장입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에 억압받고 명예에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하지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향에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 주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입니다. 이 장 전체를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마지막 절까지 분량이 좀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조금 말씀 읽느라고 말씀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요. 여호수아 여섯 번째 책이죠. 여호수아 이 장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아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 없게 하리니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의 주인공은 라합입니다. 라합은 기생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기생은 술자리에서 춤과 노래를 부르며 함께 노는 여자를 말합니다. 오늘 기생으로 번역한 히브리어 자나는 간음, 매춘, 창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라합은 매춘녀 매, 혹은 매춘업을 했던 사람이죠. 하지만 역사가 요세푸스와 랍비들은 라합을 매춘부가 아니라 여관 주인이라 말합니다. 그렇다면 라합은 숙박업소를 하면서 매춘업을 했던 여인이었을까요? 아니면 숙박업소에서 일하는 매춘부였을까요? 일반적으로는 그녀를 매춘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또 여관 주인일 수도 있다. 뭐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우선은 히브리어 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매춘부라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매춘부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또 우리가 오늘 성경을 구속사적으로 우리가 볼 때 그녀가 매춘부였다라는 것은 어, 우리가 라합 같은 사람이었다는 거죠. 라합이 구원을 받게 되는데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는 매춘부와 같은 자들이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러니까 창밖으로 내렸던 그 빨간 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서 구원받았다라는 그런 어, 숨겨져 있는 그런 어, 의미로, 영적 의미로도 우리가 어, 이 라합의 이야기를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녀는 사람들을 통해서 히브리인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노예들이 탈출했는데 파라오의 군대가 그들을 쫓았지만 홍해에서 몰살당했고 이후에 이집트를 탈출한 사람들은 광야를 지나서 에돔, 모압, 암몬, 아모리 사람의 땅을 다 지나왔고 그들을 쳐부수고 요단 건너편에 지금 진을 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들었을 겁니다. 아, 그곳은 뭐 술집이든 매춘업이든 어쨌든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장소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떠든 소리를 듣고 정보를 취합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고대 사람들은 전쟁을 사람의 싸움이 아니라 신들의 싸움으로 인식을 하죠. 이스라엘의 신이 모압과 암몬, 아모리 신을 물리쳤다면 우리 가나안 신 물리치는 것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할 수 있었겠죠. 그때 이제 외부, 숙박업소의 외부인들이 옵니다.
그녀는 그들이 히브리인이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깨닫습니다. 사람들은 히브리인들이 야, 숙박업소에 나타났어 라는 것을 왕에게 급히 알립니다. 그리고 왕의 부하들은 라합의 집으로 와서 정탐꾼을 찾습니다. 라합은 그들을 지붕 한 곳에 쌓아둔 아마 줄기 사이에 숨겨놓죠. 그리고 여리고 군사들에게는 내가 그들을 보았는데 어두울 때 우리 성문 닫을 때 그때쯤 돼서 나가버렸네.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지금 빨리 나가면 찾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군사들은 급하게 요단 나루로 통하는 길을 뛰어나가죠. 하지만 잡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당연히 라합의 집에 그들은 여전히 있었기 때문이죠. 라합은 얼른 지붕으로 올라가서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준 것을 압니다. 당신들에게 하신 그 놀라운 역사 내가 다, 다 잘 알아들었습니다. 이제 여호와를 두고 당신들은 맹세해 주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자비를 베풀었으니까 당신들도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징표를 달라고 말합니다. 정탐꾼들은 라합과 그 가족들을 살려주기로 결정을 하죠. 라합은 창문으로 그들을 밧줄에 내어서 매달아, 아, 달아내렸고 곧장 산속으로 들어가 숨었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당신들의 진지로 들어가라 라고 말합니다. 정탐꾼들은 떠나면서 라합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의 생명을 해하지 않기로 우리가 약속했소. 그러나 한 가지 조건이 있어. 우리가 내려보낸 이 창문에 붉은 줄을 달아서 표를 하고 당신과 그 가족들은 이곳에 다 모여 있어야 합니다. 다른 곳에 있다 죽는 것은 우리가 책임질 수 없어 라고 말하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우리가 생각한 대로 집 모든 사람이 라합의 집안이 구원받게 되는 이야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라합처럼 하나님의 계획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 라합의 직업상 많은 정보를 취합할 수 있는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정보 중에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분별하지 못한다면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가 없어요. 많은 정보가 있다고 그래서 많은 정보 이야기를 듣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똑똑하고 잘하는 것은 아니겠죠. 중요한 것은 많은 정보 중에 진짜 정보를 선별하고 취합하여 사용할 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요즘에 되게 황당한 뉴스가 너무 많아요. 제가 한 청년의 결혼식에 갔어요. 근데 이제 식사를 이제 혼자 하고 있는데 옆에 앉아 계시던 신사분이 딸에게 이런 말 하는 것을 들었어요. 이 전광훈 목사가 트럼프 취임식에 초청을 받아서 미국에 간다는 거예요. 저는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 미국 대통령이 초대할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뭐 한국의 그 목사 하나를 초청을 해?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물론 이제 미국의 극우 보수주의 정치인 몇몇과 인연이 있다고 하는 얘기를 알고 있어서 뭐 그럴 수도 있나 보다 하고 생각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예요? 초청을 받은 것이 아니라 돈을 주고 티켓을 산 것이었죠. 그러니까 가짜 정보였죠. 얼마 전에 한 디지털 인터넷 기사가 떴어요. 이제 한 미국 소식통에게 들은 것을 적은 뭐 기사다 이렇게 해서 났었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이제 비상계엄 당일 계엄군이 미군과 공동작전으로 선거연수원을 급습해서 선관위 선거 조작을 위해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중국인 아흔아홉 명을 잡았고 미국에 인계를 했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지금 미국이 오키나와 미군 기지로 이송 중이라는 거예요. 저도 이제 에스엔에스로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고 또 이제 보수 저도 에스엔에스에 이제 가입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얘기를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카톡이나 에스엔에스로 다 들었을 거예요. 이송되는 사진도 떴더라고요. 그 중국인들이 이렇게 포박돼 가지고 있는 거. 그래서 제가 정말 이런 일이 요즘 세상에 있나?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사진은 이천십칠 년에 중국 불법 어선 어부들을 잡아서 이송하는 그런 사진이었어요. 그 사진이 이제 선관위에서 잡힌 중국인으로 둔갑을 해버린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진실인지 아닌지를 궁금해하지 않아요. 이거는 진짜여야 하고 사실이어야 한다고 믿어요. 특히 이제 지금 우리 교인들 중에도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분들을 제가 많이 들어요. 그런데 이 사건의 시작을 한번 찾아보시면 시사인에서 보도한 선관위 연수원서 실무자와 민간인 구십 명이 계엄군에 의해서 감금되었다라는 기사가 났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선관위 연수원에 계엄군과 경찰이 주둔했다라는 기사인데 이 민간인이 중국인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기사 댓글이 있었는데 요게 가장 많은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추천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기사 위로 올라가죠. 댓글에. 최상단에 게재되면서 벌어진 거예요. 그런 총국이 벌어지고 유튜브에서 이거를 어, 방송에서 요거를 갖다가 중국인으로 보인다라고 방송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일이 이렇게 된 거예요. 요즘에 이렇게 인터넷 정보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유튜브 방송도 많고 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이 어려워요. 근데 문제는 구별이 어려울 때는 판단을 중지하고 우리가 이게 진짜일까? 한번 살펴보자. 그리고 그 유튜브 방송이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우리가 검증을 해보고 찾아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확증 편향을 가지고 모든 것들 정보를 받아보기 때문이에요. 나와 생각이 다른 정보는 버려요. 그리고 나와 같은 생각이면 그게 가짜든 진짜든 관계가 없어요. 왜요? 내가 생각하고 싶은 것을 더 확증 편향시켜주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더 분별하고 정보를 듣고 신뢰하기 위해서는 더 자, 많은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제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취합하고 분별하는 그 정보력이 많이 유튜브나 카톡에 집중돼 있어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거를 분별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 신천지의 사람들이 왜 빠지는지 아세요? 왜 빠져서 못 나오는 걸까요? 확증 편향이에요. 자기의 오류를 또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다른 것들을 찾아요. 요즘 사이비 목사들 보면 범죄를 많이 저지르잖아요. 그 신도들이 왜 그 범죄를 알고도 왜 뽀, 뽀, 빠져나오지 못해요? 제이엠에스 같은 사람들. 그 이유가 뭐냐면 나쁜 짓을 해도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니네 목사 나쁜 짓 했어 이러면 우리 목사님은 다른 이유가 있을 거야. 우리 목사님은 그 여자에게 당한 거야. 우리 목사님은 죄가 없어. 인터뷰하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거예요. 우리 애가 폭행을 당해서 경찰서를 갔어요. 그런데 애를 때린 부모가 하는 말이 당신 애가 맞을 짓을 했으니까 맞은 거라고 얘기해요. 아, 그런 부모들 실제로 있잖아요. 맞을 만하니까 맞았지. 사람을 때린 게 문제인데 네가 맞을 짓 해서 맞았다고 하는 논리가 법적으로 맞아요? 맞지 않죠. 요즘은 이제 가해자가 피해자를 뭐라고 하는 이상한 세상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를 잘 살아가려면요, 그리스도인으로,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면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분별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확실하게 검증된 것이 아니면 판단 중지하시고 또 신뢰할 수 있는 책 같은 걸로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절대로 이게 인터넷에 떠 있는 것들 너무 이렇게 믿으시면 안 돼요. 두 번째로는 라합은 위험천만한 상황 속에서도 옳은 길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옳은 길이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그것을 선택할 수 있어야 돼요. 재작년에 해병대 채상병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죠. 그때 해병대 수사단장이었던 박정훈 해병대 대령은 경찰청에 이첩할 계획이었어요. 국방부 장관이 이첩을 명령 이미 했고 했지만 나중에 이제 갑자기 외압에 의해서 돌리게 됐죠. 그 명령을 회수하게 됐어요. 그것에 항명한 것으로 보직 해임과 기소를 당했어요. 이제 이번에 구사, 군사법원이 무죄를 선고를 했죠. 이렇게 옳은 길, 맞다고 생각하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쉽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힘이 있는 권력 안에 있는 자들은 자신의 치부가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요즘에는 옳은 말을 하고 옳은 행동을 하면 권세 있는 사람들이 좋아하지가 않아요. 오히려 피해를 입고 쫓겨나는 것이 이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상관의 비리, 기업 오너의 비리를 신고했는데 그 회사에서 쫓겨나는 일이, 파면하는 일이 벌어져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의 비리, 장로나 목사의 비리를 알렸어요. 잘못돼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너만 조용히 하고 있으면 돼. 나가.
실제로도 그렇잖아요. 가까운 교회에서 목사가 성폭행을 했는데 너만 조용히 있으면 돼. 종용을 하는 거예요. 너만 가만히 있으면 돼. 우리 목사님 아무 문제 없어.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성경은 그래요. 그런 일이 있는 것이 당연하다. 세상은 종말로 치닫고 있고 악하기 때문이다라고 말해요. 그러나 우리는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옳은 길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공의와 정의를 위해 타협해서는 안 돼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공의와 정의가 정의를 선포할 수 있는 목회자들이 되어야겠죠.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옳은 길을 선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도 가나안에 정착하여서 살기 시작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분별하고 그 말씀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옳은 길을 선택해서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자들의 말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항상 생명을 살리고 공의와 정의를 실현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편에 서서 거짓과 불의에 맞서야만 합니다. 라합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의 편에 섰어요. 그리고 붉은 줄을 내려서 생명을 구했어요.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발라서 생명을 살렸던 것처럼 라합의 자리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은혜를 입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항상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분별의 영과 옳은 일을 걷기로 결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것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생명을 사랑하며 공의와 정의를 위해 헌신하는 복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이 옳은 길이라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용기와 능력을 주셔서 그 길을 감당해내는 복된 하나님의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다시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하심이 진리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위해 타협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하는 이 시간 함께한 참마음 교, 모든 교우들과 온라인으로 모여 함께 기도한 형제 자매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정의를 위해, 진리를 위해 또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